김재중은 어느 날 아침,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듯한 긴장감 속에서 친어머니와의 만남 장소로 향했다. 오늘의 만남은 그가 삼십오 년 동안 마음 깊숙이 감춰두었던 어두운 과거와 다시 대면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는 그동안 친어머니와의 관계를 언급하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오진서는 계속해서 그를 만나기를 강요했다. 도망칠 수 없는 상황에 처한 김재중은 결국 그 요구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약속한 장소에 도착했을 때 그의 시선은 어머니의 얼굴로 향했다. 그녀의 얼굴은 미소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 숨어있는 불순한 의도를 감추지 못하고 있었다. 오진서는 속으로 아들이 자신을 용서해 주려는 마음을 품고 있다고 생각하며 기뻐했다. 그러나 그 기쁨의 이면에는 더욱 강한 욕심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녀는 단순히 용서만이 아닌 그 이상의 것을 원하고 있었다. 그 이상이란 바로 돈이었다. 그녀는 아들이 연예계에서 쌓은 재산을 자신에게 넘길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김재중은 그런 그녀의 의도를 이미 간파하고 있었다. 그가 그녀에게 보였던 첫 표정은 단호했고 그 안에는 미동조차 없는 냉정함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입을 열었지만 쉽게 말이 나오지 않았다. 어머니와의 과거를 다시 마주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더욱 복잡해졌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다. 오늘만큼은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더 이상 그녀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어머니는 그의 말을 기다리며 한참 동안 그를 응시했다. 하지만 김재중은 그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돌렸다. 우리 다른 곳으로 가서 이야기하죠. 그는 마치 그곳에서는 도저히 진지한 대화를 할 수 없다는 듯 다른 장소를 제안했다. 오진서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며 그의 뒤를 따랐다. 그러나 그들이 도착한 곳은 그녀가 예상하지 못했던 곳이었다. 그들이 향한 곳은 바로 공주마을의 낡은 골목이었다. 그곳은 김재중이 어릴 적에 어머니에게 버려졌던 기억의 장소였다. 그 골목은 여전히 그때의 모습 그대로였다. 벽에는 오래된 낙서와 지저분한 얼룩이 남아 있었고 거리는 적막감에 휩싸여 있었다. 그 낡은 골목에 들어선 순간 김재중의 마음속에 억눌러 두었던 감정들이 폭발할 듯 솟구쳐 올랐다. 여기 삼십오 년 전에 당신이 날 버렸던 곳이에요. 김재중은 차갑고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당신, 그때 기억나나요? 그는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다. 그의 눈동자에는 분노와 슬픔, 그리고 그동안 억누르며 살아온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오진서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녀는 당황한 듯 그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다. 그저 딱딱한 표정으로 무관심한 듯 보이려 애쓰며 대답했다. 그게 다 옛날 일이잖니. 그녀는 과거를 잊으라고 말하려 했지만 그 말은 도리어 자신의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김재중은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다. 옛날 일이라고. 당신은 그때 나를 여기 버렸어요. 차가운 바람이 불고 비가 쏟아지던 날, 당신은 내 간청을 무시했죠. 당신은 나를 버리고 마치 상품처럼 팔아넘기려 했어요. 어떻게 그걸 잊으라고 할 수 있죠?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그 안에는 그가 그동안 느꼈던 모든 분노와 상처, 그리고 배신감이 녹아 있었다. 오진서는 그의 말을 듣고도 여전히 무표정했다. 그녀는 자신이 뱉을 수 있는 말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듯 그저 고개를 떨구었다. 그녀의 얼굴은 어두워졌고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녀의 입은 열리지 않았다. 김재중은 더 이상 그녀에게 기대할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그녀를 바라보다가 등을 돌렸다. 그리고 그 골목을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그의 발걸음은 무겁고 그의 얼굴은 분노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몇 발짝 걷다가 그는 문득 멈춰 섰다. 그 자리에서 그는 울음을 터뜨렸다. 삼십오 년 동안 억누르며 살아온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다. 그는 울었다. 그것은 어릴 적에 느꼈던 그리움과 배신감, 그리고 현재 느끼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눈물이었다. 그는 양부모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다. 양부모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그가 어렸을 때부터 밑바닥부터 함께 고생하며 자랐고 그를 진정으로 사랑해 주었다. 그들은 그의 가족이었다. 그는 연예계에서 쌓은 성공과 재산을 양부모에게 맡기며 그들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그들은 그의 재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주었고 그의 인생의 진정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그러나 오진서는 이러한 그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자신이 그의 친어머니임에도 불구하고 왜 양부모에게 모든 것을 맡겼는지 분통을 터뜨렸다. 왜 나를 믿지 않고 그들에게 모든 것을 맡긴 거니? 그녀는 마치 억울한 피해자처럼 행동하며 그를 비난했다.
그녀의 말에는 그를 위한 사랑이 아닌 자신의 욕심만이 가득 차 있었다. 그 순간 김재중은 깨달았다. 그는 그녀와의 관계를 더 이상 이어나갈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다. 그녀는 그저 그의 성공을 이용하고 재산을 요구하는 사람이었을 뿐이었다. 그는 더 이상 그녀에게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했다. 나는 내 양부모만 있으면 돼요. 그들은 나를 키워주셨고 지금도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고 있어요. 그는 냉정하게 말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끊어냈다. 이후 김재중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양부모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했다. 제 양부모는 저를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제 진정한 부모이고 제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는 양부모를 믿고 그들이 그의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해 줄 것이라고 확신했다. 그들은 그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그는 이제 그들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 그동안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고통과 슬픔을 떨쳐내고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전하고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었다. 김재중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며 자신이 더 건강한 마음으로 나아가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줄 것이며 진정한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닫게 해줄 것이다. 그가 이제 시작하는 새로운 여정은 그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될 것이다.